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욥기 십사 장에서 십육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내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오늘 말씀이 있기 전까지 욥을 찾아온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요, 각기 내용만 조금씩 다를 뿐 인과응보식의 비슷한 신앙관을 갖고 고통 중에 있는 욥에게 한마디씩 던졌습니다. 죄가 있으니까 벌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너의 고통은 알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는 말이 맞으니 들어라 라는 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욥은 그들의 말에 한 번씩 모두 대답을 하였고요. 십오 장에 들어서는 첫 번째 친구 엘리바스가 처음 나누었던 말이 부족했다고 느꼈던지 십오 장 십사 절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라고 하면서 다시 한마디를 거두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욥과 친구들의 논쟁 제이 라운드가 시작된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두 번째 대화에서도 욥을 죄인인 것으로 전제하고요. 욥이 겪는 고통들은 외면한 채 처음과 비슷한 내용의 말들을 내뱉었습니다. 특히 다음 십육 절 내 얼굴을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다고 말을 했는데요. 이런 욥의 얼굴을 보고도 거리낌 없이 자신이 맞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게 놀라울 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인간이고요. 이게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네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 나의 옳음을 우선하는 존재들입니다. 억울한 것은 못 참고 내가 맞다는 것을 증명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또한 남의 아픔을 나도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그 아픔은요, 상대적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아픔에 대해서 내가 다 안다는 식으로 대하다가 상대에게 상처를 주곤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그 정도 아픈 거는 괜찮아. 내가 다 알아. 라고 하면서 그렇게 내 주장을 또 관철시키려고 합니다. 한편 욥은 오늘 봉독했듯이 이런 친구들을 향해서 재난을 주는 위로자라고 말해 줍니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 직역하면 너희는 나를 오히려 괴롭히러 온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을 위로하러 왔으나 아픈 자를 더 아프게 만들고 있습니다. 좋게 생각해서 친구들이 욥을 진짜 위로하기 위한 의도를 갖고 있었다고 쳐도 상대가 이렇게 싫어하고 아픈 것 같아 보인다면 그것은 그만둬야 합니다.
종종 우리는요, 위로를 상당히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보통 위로를 해준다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우리는 위로를 베푸는 시혜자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시간과 돈을 들여서 위로를 해주는 것이고 상대는 그걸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위로하는 나에게 상대에게 무엇인가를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위로는 준다고 표현하지만 실제로 위로란 섬기는 것입니다. 당연히 섬김도 주는 모양이 있겠지만 섬기는 것은 시혜자의 느낌이 아니라 나의 것을 드리는 겸손한 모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는 인내하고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그들의 상황을 감싸주고 보살펴 줍니다. 하지만 위로를 오해하면 시혜자의 입장이 되기 때문에 욥의 지적처럼 재난의 위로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한 집사님이 큰 수술을 무사히 마치고 병문안 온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려줬는데요. 그렇게 중보하러 오신 분들이 우스갯소리겠지만 수술이 잘 되었다는 얘기를 듣고 네가 평소에 규칙적으로 밥을 잘 안 먹어서 이렇게 된 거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냐고. 그래서 평소에 운동하라고 했지? 라고 하면서 핀잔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분명 위로의 차원에서 웃으라고 건넨 말이겠지만 결국 내 잘못을 지적하는 것을 보면서 수술이 잘 되었으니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응어리가 남아서 평생 미움을 품을 뻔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런 비슷한 경험을 많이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저도 이전에 다리가 부러졌을 때 많이 아프셨겠어요 라기보다 칠칠 맞지 못하네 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는요, 참 씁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 말은 진심이 아니라 오히려 안타까운 마음을 그렇게 표현한 것이겠지만 우린 이처럼 아픔을 지닌 사람들 앞에서 섬기는 모습의 위로를 잘 못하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위로에도요, 순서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위로는 인내함으로 상대방의 처지를 들어주고 그 아픔을 헤아려 줘야 합니다. 예수님을 보세요. 주님은 삭개오를 만났을 때 네가 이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라고 하지 않고요. 먼저 다가가서 상대 처지를 헤아리고 그렇게 그의 얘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지금의 우리는 어떤 것 같습니까? 나는 시혜를 베풀어주는 위로자입니까? 아니면 섬기는 위로자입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안타깝게도 의도와 관계없이 재난의 위로자로 지낼 때가 참 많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합니다. 위로는요, 해주는 게 아니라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로에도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상대방의 처지를 듣고 헤아려주고 공감해줘야 합니다. 그렇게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재난의 위로자가 아닌 주의 마음을 품는 섬기는 위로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내 주위에 위로가 필요한 자들이 있나 살펴보고 시혜자의 입장이 아니라 섬기는 자로서 그 사람에게 찾아가 진정한 위로를 실천해 봅시다.